연고전 마지막 승부가 시작이 됩니다. 저는 캐스터 김우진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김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고려대학교에는 안은산 선수. 네, 먼저 라인업 먼저 살펴드리겠습니다. 김시훈 골키퍼, 김승우, 김창규, 이정문, 강준혁, 장동혁, 양지훈, 백승우, 윤태웅, 하승훈, 최준, 신재음 감독이 연세대학교를 이끌고요. 고려대학교 라인업입니다. 민성준 골키퍼, 유승표, 박대원, 이다원, 안은산, 김종철, 정호진, 허덕일, 유웅현, 박상현, 전재원, 서동훈 감독. 방금 말씀을 드리다가 라인업을 살펴드렸는데요. 연세대학교에서는 하승훈 선수, 그리고 고려대학교에는 안은산. 전반전 시작합니다. 오른쪽 진영의 고려대학교, 왼쪽 진영의 파란색 유니폼의 연세대학교가 되겠습니다.
네, 뭐 고대가 뭐 3백을 좀 들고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포백으로 좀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하게 되겠고, 말씀드렸던 대로 이 정호진 선수가 오르내리면서 수비적으로 응원 소리가 들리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도 어쨌든 같은, 자, 지금 뚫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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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찔러줬어요. 빈 공간이에요.
오, 자!
전반전 3분 18초에 고려대학교의 선취점이 나왔습니다.
신재원! 자, 오늘 먼저 이 고대가 뱃노래를 시작을 하겠네요.
네. 경기 초반부터 강력하게 첫 골을 뽑아내네요.
자, 지금도 이 골키퍼의 catching 실수죠.
네.
지금 뒤쪽으로 잘 빠져들어가는 선수들이 어쨌든 잘 돌파를 해줬고, 사실 이 김신 골키퍼가 catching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놓치면서 뒤쪽에서 쇄도해 들어오던 이 신재원 선수가 또 득점을 터뜨리면서 팀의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코어는 1대0. 고려대가 먼저 앞서 나갑니다.
아, 너무 이른 시간에 지금 일격을 맞았고, 이 지난 시즌 정규전부터 해서 3연승을 이어오던 연대 선수들이 조금은 당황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고려대학교 응원단.
자, 이 패스도 정말 좋았고, 그렇죠.
네. 빈 공간에서 여기서 김시훈 골키퍼가 잘 처리를 해주지 못한 상황을 그대로 골로 연결시키네요.
네, 신재원 선수가 지금 이 최근에 정말 많은 골을 넣고 있고, 이 안은산 선수가 11골로 이 리그 권역 득점왕을 차지했을 때 10골로 그 득점 2위를 차지했었던 이 신재원 선수인데, 아, 네.
네. 그렇습니다. 달려들어오면서 그대로 골로 만드는 고려대학교 신재원 선수.
선수들이 이 사실
그대로 오른발로 올려 짧고 그대로 골키퍼 선방! 고려대 민성준 골키퍼 골문을 지킵니다. 기습적인 헤딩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도 제가 이정문 선수를 착각했는데 이정문 선수가 오늘 경기에 나오면서 사실 이 이다원 선수와 헤딩 경쟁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김승우 선수가 이정문 선수 뒤쪽으로 돌아 들어가면서 이 헤딩 시도를 해주는, 사실 바운드가 굉장히 까다로웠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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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하승우 코너킥 올려줬고 헤딩!
자, 네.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김승우 선수의 두 번의 헤딩슛이 있었는데 어쨌든 위기를 넘긴 고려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이 킥도 정말 좋았고 정확한 위치에 떨궈줬거든요.
네. U리그에서도 코너킥 상황에서 골을 득점이 많이 연결됐던 연세대학교입니다. 다시 잡았어요. 공 살아있습니다. 그대로 슛! 다시 한번 중거리 높게 때려봅니다.
네, 몸을 날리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네.
어쨌든 두 번의 좀 좋은 슈팅이 있었는데 고려대학교 수비진에 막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장동혁 선수 먼 거리에서 한번 중거리를 때려봤던 장동혁. 여기서도 오른발로 찼던 게 수비수를 맞았고요. 그 다음에 한번 과감하게 노려봤어요.
네, 약간 드롭성으로 좀 시도를 해주는 슈팅이었는데 본 선수를 좀 잘 막아줄 필요가 있겠죠.
네. 높게 띄워준 볼. 헤딩으로 연결했고요. 그대로 오른발!
네, 지금도 말씀드렸던 대로 이정문 선수의 머리를 보고 떨어뜨려주고 안쪽에
우측으로 빗나갑니다. 최준 안쪽으로 올려줬고요. 헤딩! 아! 골키퍼 민성준이 잡아냅니다.
자, 지금도 앞쪽에서 한 두 번 정도의 굴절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김승우 선수네요.
네. 그렇습니다. 최준이 올려줬고 그대로 들어오면서 헤딩.
네, 김승우 선수가 사실 발밑으로 떨어지는 볼을 예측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슈팅을 시도하지 못한 지금 장면입니다.
네. 최준 프리킥 올려줬습니다. 그대로 헤딩!
네.
아! 크로스바를 살짝 넘깁니다.
이 박스 주변에
힐패스로 연결됐고요. 그대로 크로스 헤더! 닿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슛! 굴절되면서 우측으로 빗나갑니다.
네. 지금은 유승표 선수의 몸을 맞고 좀 빗나갔던 모습이고요.
네.
네.
고려대학교 유니폼을 입고 있고요.
본인의 또 유니폼을 입고 있네요.
네. 좌측으로 연결. 다시 치고 들어갑니다. 그대로 크로스 헤딩!
자,
아쉽게 득점 찬스를 놓쳤습니다.
네, 지금 신재원의 돌파가 너무 좋았고 이 안은산이 좀 몸을 날리는 슈팅이 있었는데 좀 볼도 길었고.
네. 연결됩니다. 수비수가 걷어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반전이 끝이 났습니다. 전반전 신재원 선수의 3분 18초에 터진 선제골로 1대 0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네, 또 많은 이 학생들의 이 열화 같은 응원 아래서 사실 너무 이른 시간에 좀 득점이 나왔기 때문에 고려대학교는 좀 빠른 시간 안에 좋은 기세를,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었고요.
네. 네.
연세대학교는 어쨌든 전반전 안쪽에 만회골을 가져가지 못하면서 네, 뭐
우측에서 좌측으로 공격하는 연세대학교, 좌측에서 우측으로 공격하는 고려대학교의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지금 시작되면서 또 강한 충돌이 한번 있었는데
네. 계속 이어집니다. 네, 하승윤이에요.
이어지고 있고,
측면에서 그대로 올려줬습니다. 연세대학교 후반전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다시 승부는 원점으로.
야, 타점이 정말 높았습니다. 지금 이성준 골키퍼가 몸을 날렸지만
이정문 선수,
정말
하승윤 선수가 그대로 올려줬었거든요.
지금은 뭔가 이 짐승 같은 피지컬을 앞서서 그대로 내려 찍는 이 모습들이 보여졌거든요.
네. 아, 이정문 선수 큰 키를 이용해서 결국엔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정문 선수네요. 자, 지금 크로스가 살짝 높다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
네.
연대도 지금 뭐 이제 신이 났습니다.
네. 여기서 그대로 왼발로 크로스 달려 들어오면서 아, 네.
네, 득점은 윤태영 선수가 해줬죠. 네,
윤태영 선수가, 네. 하승윤 선수가 올려줬었고요. 그대로.
이 뭔가 이 스트라이커들이 하는 헤딩의 이 정석을 보여준 득점.
네. 연세대학교.
그렇죠.
네. 그대로 올려줍니다. 헤더. 수비수가 걷어냅니다.
자, 옵사이드가 선언이 된 것 같은데요.
지금은 예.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죠.
네, 골키퍼가 펀칭을 하기 위해서 앞쪽으로 빠져나오게 되면 맨 뒤에 있는 선수가 이 골키퍼 위치가 되고 그 앞쪽에 공격수가 들어와 있으면 또 옵사이드가 선언이 되거든요.
네. 네. 네.
어쨌든 지금은 자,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되면 맨 뒤쪽에 있는 선수가 잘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이 김승호 선수가 지금은 옵사이드 지역에 들어가 있게 되는 겁니다.
크로스 코너킥 올려줬고. 네. 네.
다시 선언이 됐고요.
최준 올려줍니다. 헤더! 빗나갑니다.
네, 지금도 이정문 머리에 맞고 이 고려대학교 수비에 맞고 좀 바깥으로 벗어나는 그런
네. 되고 있는 연세대학교. 그대로 낮게 패스입니다. 그대로 슛!
자, 네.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지금은 뭐 전개 자체도 좋았고
네.
돌파하면서 두 사람 제치고 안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자, 네.
위로 벗어납니다.
자, 지금은 정말 좋은 되면 양 팀에서 이 응원가도 뭐 좀 더 선수들이 좀 힘이 날 수 있는 이런 좀 응원가도 또 나올 수 있겠고요.
네. 네. 공 살아있어요.
자,
그대로 슛! 연세대학교 하승운 선수가 후반 29분에 역전골을 성공합니다. 스코어는 2대1.
네, 지금 <laughs> 고려대학교는 사실 네, 그 흐름을 그대로 살려서 또 역전골까지 가져간 모습입니다.
네.
자, 여기서 좀 그렇죠.
그래서 볼이 살아있었어요.
아니란 네, 지금은 정호진 선수가 바깥쪽으로 걷어내는 볼이 이 하승운 선수의 네, 발에 맞고 그대로 좀 빨려 들어간 모습이고요.
아, 네. 아래. 네. 그렇습니다. 정원진 선수가 걷어내는 찰나의 순간에 승훈 선수의 발에.
정말 네, 운이 없었죠.
네.
사실 볼이 그대로 날아갈 수도 있었지만 이 민성준 골키퍼가 손을 뻗었을 때 멀리서부터 감아 들어가게 지금 볼이 굴절이 됐기 때문에
네. 네. 우측으로 연결됩니다. 앞쪽으로 봤었고요. 밀어줬어요. 공간 있어요. 공간 있습니다. 그대로 슛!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자, 지금은 반대쪽에 백승우와 이 하승운 선수가 좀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양지훈 선수가 네, 본인 표정에서 나오고 있는데 조금은 욕심을 부렸던 네, 그런 모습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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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 줄 수도 있는 상황에서 그대로 본인이 직접 슈팅을 날려봤던 연세대학교 양지훈 선수.
네, 이 패스가 정말 좋았고 빠르게 한번 잡아놓은 이후에 반대쪽에 크로스가 조금은 더 좋아 보였지만 어쨌든 공격수로서 충분히 또 슈팅을 가져갈.
네. 왼발로 크로스 올려준 거 수비수가 높게 띄웁니다. 네, 이렇게 해서 2018 정기 연고전 축구 경기 연세대학교가 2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이 고려대학교가 이 신재원 선수의 좀 선취골로 먼저 달아나는 이 연세대학교의 좋은 흐름을 끊어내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고 연세대학교 선수들은 전반전은 어쨌든 흐름을 가져오지는 못했지만 더 이상의 득점 없이 이 실점 없이 잘 막아낸 상황이었고 고려대학교는 반대로 후반전에 실점을 하면서 이 흐름 자체를 또 가져가지 못했고 한 골 더 실점을 하면서 완전 무너지는 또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습니다.
네.